와. <laughs> 어, 제가 이, 이 자리에 서니까 정말 기쁩니다. <laughs> 제가 이쁩니까? <laughs> 아, 제가 그전에는 그 한 몇 년 전에, 그러니까 나 팔 년 전이죠. 팔 년 전에 제가 그 온라인으로 그 이렇게 그, 그러니까 나 유진범 목사님도 보시고 그 목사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만 이렇게 보고, 아, 이거 참 이쁘다. 얼굴이 왜 저렇게 환할까? 아, 저는 그, 그래서 뭐, 뭐, <laughs> 북려는 남남이라도 막, 어, 유, 유진범 목사님 왜 저렇게 환하실까? 피부가 참 좋으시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지요. 얼굴도 참 환하시고, 그 항상 그 우, 얼굴에 웃음을 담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니까, 아, 아마도 또 어떤 사람들은 아마도 저 한국에서는 뭐 화장품 좋은 거 쓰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이 자리에 서니까 그게가 아니에요. 저는 알았습니다. 이 자리에 서니까 나 딱 이뻐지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 전에 북한을 탈북했고 이십 년 후에 그 작년에는 그 이천이십사 년 중국을 탈출하여 어, 올해 대한민국에 들어온 조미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만나서. <laughs> 저는 이번에 그 운해동산 드레스 그 디아스 그 삼 박 사 일간 제주도에서 기독교 그 방식이 영성훈련 프로그램에 참가하였습니다. 처음 떠날 때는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저 제주도를 간다니까 마음이 좋아갖고서 그 마침 그 가을이라 뭐, 뭐 단풍잎이 빨갛고 노랗고 뭐 가을 풍경을 눈앞에 그리면서 그, 그 그리고 또 흰 파도 이게 치는 그 갈매기가 난 멋진 바다를 그 회상하면서 그리, 그려보면서 어, 비행기에 올라타면서도 그 박강숙 자매님이 그 같이 못 간 건 몹시 그 아쉬워하면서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그 출국에 떡 나와 보니까 그 운해동산 그 드레스 그 디아스 그 기간 우리를 돕기 위한 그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차를 타고 그 한 삼십 분 동안 들어가서 어, 기숙사에 도착해갖고 방을 다 배정받은 다음에 그 그날 밤은 늦어서 도착했어요. 그래갖고 어, 지친 대로 그 잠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또 흥분된 기분 가지고 아, 아마도 오늘은 우리를 데리고 또 멋있는 데로 데려가겠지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어, 오후 시간을 또 기다렸어요. 그 오후 시간 기다려갖고서 그 또 이렇게 리더들이 그 데리라, 데려, 데리고 우리를 가니까나 이 강당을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강당에 데려가니까 아, 아마 여기서 기도를 하고 우리를 데려가는 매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그게가 아닌 거예요. <laughs> 희망, 희망과 저희 희망과 다르게 해서 거기서 어, 그 미국에 계시는 그 운해 그 한인 그 교회 그 한기홍 목사님이 설교하는 하는데 밤 열한 시까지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또 아침에는 또 아침대로 또 여섯 시부터 또 들썩거리며 일어나가 그 아침 새벽 기도를 또 참가하고 그 아침밥 먹고 또 아침 설교, 아침부터 그 설교하기 시작한 게 그 점심, 점심시간도 두 시까지 이렇게 <laughs> 막 배가 고픈데 그 설교하는 거예요. 아, 그러다니까 아, 처음에는 조금, 아, 이렇게 <laughs> 공부만 시키고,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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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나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견, 견뎠어요, 우리가 모두. 그리고 그, 그 우리가 그 기대하던 그거와는 다 다르게 서래. 우리, 우리 처음에 저 떠날 때는 아, 이렇게 데리고 간다니까 만단한 준비해가지고 선글라스도 다 가지고, 그다음에 그 모자도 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리고 그 뭐야 저는 또 뭐 사진도 많이 찍겠다고 그 전화기 그, 그, 그 하는 그 뭐야 <laughs> 그까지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떡 가는데 그 거치대 그까지 가지고 이렇게 떡 가는데 거기가 아닌 거예요. 예, 그렇지만 저를 비롯한 많은 자매님들이 강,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보내주신 은혜동산 어, spiritual 리더들이 실질적인 행동 모습, 행동과 그 모습으로 저희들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저희들이 마음을 움직였고 감동시켰습니다. 사랑과 은혜는 저희들의 마음을 움직이, 아니, 추운 아침 일찍 일어나 방호실마다 문 두드리면서 여러 가지 그 연출 이런 멋진 옷들을 입고 우리들을 기쁘게 해줬고, 손수 물을 떠다가 우리, 우리들이 이렇게 발도 씻어주고 이렇게 따뜻이 안아주며 기대해주는 그 spiritual 리더들의 모습을 보면서 <clears throat> 산설고 물설지만 이 보는 분들마다 낯은 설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친부모 같았고 모두가 그 친형제 같았습니다. 이런 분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이었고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희생과 헌신을 통한 하나님이 조건 없는 사랑의 영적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영과 혼과 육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나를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 육체 가운데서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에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시어 오랫동안 집중적이고 끊임없는 인내력과 노력, 면밀하고 세심하신 계획을 세우시고 인간이 최고의 목적과 목, 목표를 위해 무한한 능력을 발휘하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믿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도록 하셨습니다. 저를 비롯한 이번에 은혜동산 드레스 디아스 십칠 기에 참가한 우리 성도들은 비록 풍경 구경을 못하고 와서 참 섭섭은 했지만 <laughs> 그보다 두 배, 세 배로 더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정말 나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았구나 하는 마음으로 너무나도 즐겁고 팔십여 명이 넘는 성도들과 백여 명이 넘는 spiritual 리더들이 한데 모여서 찬양도 부르고 춤도 추는 모습들이 처음에는 서로 간이 어색하고 차가워, 차가워 보이던 모습들이 하나님이 성령으로, 성령의 축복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어 보이고 너무나도 아름다운 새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번에 저희들을 은혜동산 드레스 디아스 십칠, 십칠 기에 불러주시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은혜동산 영성훈련을 통하여 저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도, 돌아보면 주님이 아니고서는 설 수 없던, 어, 설 수 없던 날들이었고 주님이 계시기에 넘어지지 않았, 않았던 시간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지난, 지난 시간 동안 이루지 못한 일보다 지금 주신 하나, 하루의 의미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성취보다는 순종을, 결과보다는 과정을 감사하게 하옵소서. 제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감사와 찬양이 끊어지지 않게 하소서. 낙엽이 떨어져 땅에 덮여 새 생명을 품듯 저희 작은 순종이 주님이 뜻 안에서 새 역사를 이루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 입술로는 찬양을, 제 눈으로는 은혜를, 제 손으로는 사, 사랑을, 제 마음으로는 평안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매일 아침마다 드리는 기도가 제 인생의 중심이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모든 계획을 저희 뜻에 맞추어 살, 살아가게 하소서. 사람을 평판보다 주님이 시선을 의식하게 하시며 주님이 마음에 행한 하루를 살게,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모든 길 위에 형통과 보호의 은혜를 덧입혀 걱정보다 믿음으로, 불평보다 감사로, 두려움보다 소망으로 가득한 하루하루가 되게 하소서. 제 안에 감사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고 기도의 숨결이 식지 않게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할 이유를 찾기보다 감사로 이유를 만드는 믿음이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도 저의 삶의 주권을 주님께 맡깁니다. 저희 걸음이 주님의 길을 따르게 하시고 주, 주님의 음성에 순종, 순종하며 저를 통해 흘러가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저희 인생은 제 힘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세워진 살, 삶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 간증을 통해 주님이 따뜻한 사랑과 은혜의 충만함을 믿으며 오직, 오직 모든 일이 기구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며 마음과 몸이 주님 안에서 건강하게 하시며 우리 하나로드림 공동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가 사랑하고 우리 삶 속에서 실현할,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되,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